제사 차 세계유산도시기구 아태지역총회가 십 일 경주에서 개막식을 열고 십삼 일까지 나흘간 개최됩니다. 이번 총회는 유무형 유산 활용을 통한 세계유산도시 역량 강화를 주제로 국내외 스물다섯 개 도시 이백오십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기후변화와 전쟁, 도시화 등 다양한 요인들이 우리 문화유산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는 지속가능한 미래를 위해서 인류가 함께 풀어나가야 할 최상위 과제 중 하나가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기에 문화유산의 보존과 활용에 대한 구체적인 방안을 논의하고 미래 비전을 공유하는 이 자리가 그 어느 때보다도 소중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총회를 통해서 코로나십구로 위축, 위축되었던 도시 간의 교류를 회복하고 각 지역의 다양한 문화유산을 보다 효율적으로 보존하는 방법을 모색하는 동시에 우리의 문화유산을 널리 알리고 활용하여 세계유산도시 역량을 강화하는 데 이바지하는 뜻깊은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경주시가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사무국을 맡아서 세계유산도시 상호 간의 국제교류와 역량 강화를 위한 여러 가지 노력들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번에 우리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여러 회원국들, 어, 시장 군수님들, 또 각계의 전문가님들 같이 모시고 에, 유무형의 세계유산을 어떻게 활용 보존하고 이를 통해서 어, 도시 발전에 기여할 것인가 하는 데 대한 여러 가지 토론을 하는, 의견을 모으는 그런 행사로 이렇게 에, 모임을 갖게 됐습니다. 오늘 이번 행사를 통해서 세계유산이 가지는 소중함에 대해서 우리 인식을 같이 하면서 다 함께 세계유산의 보존 활용을 위한 아주 다양한 의견들이 이렇게 교환이 됨으로써 세계유산 도시 발전에 함께 기여하기를 저희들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태 지역 스물네 개국의 대표단들이 참가를 했습니다. 어, 내일 제가 일 대일로 각 도시들 간의 교류와 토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 특별히 유스 캠프 또 청소년 어, 그 모임 등을 통해서 우리 젊은 세대들이 세계 유산 도시, 도시 일원으로서 세계 유산의 보존을 위해서 앞으로 차세대들이 어떤 노력을 기울여 나가야 될지 하는 특별 세션을 가져서 하기 때문에 이것이 더 큰 의미를 지니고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경주 역사유적지구, 또 한국의 역사마을로서 양동마을, 한국의 서원에서 옥산서원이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도시 전체가 지붕 없는 박물관이라 할 정도로 수많은 문화유산이 곳곳에 산재해 있는 문화유산의 보고입니다. 경상북도에서는 이러한 인류의 문화유산이 미래유산으로 전해질 수 있도록 보존과 관리뿐만 아니라 활용을 통해서 그 가치와 의미를 세계인들이 함께 공유할 수 있도록 다양한 노력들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 일환으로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인 유교 책판을 미래유산으로 이어가기 위해서 천년 유교문화 경전각 건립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한 대한민국 세계유산의 효율적인 통합관리와 일반인들의 향유기회를 확대하기 위해서 중앙부처 협의를 통해서 국립세계유산원을 우리 경상북도에 설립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지난해 이월 한국국학진흥원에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 아태지역위원회 사무국을 유치했습니다. 기록유산의 보존과 관리 및 홍보 등 국제적인 네트워크 구축 및 활동을 통해서 기록유산의 가치와 의미를 전 세계인들이 함께 향유하는 데도 앞장서 나가겠습니다. 이번 아태지역 총회를 통해서 세계유산의 보존, 관리 및 활용에 대한 노하우를 서로 공유하고 논의하는 소통의 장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국제적인 협력 방안들도 함께 고민하는 의미 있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에이펙 정상회의가 세계문화유산의 집적도시인 경주에서 개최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다양한 도시별 사례 및 정책 발표와 워크숍, 학술 심포지엄을 통해 각 도시에 맞는 세계유산 활용 방법이나 정책이 제시되기 바라며, 이번 총회를 계기로 세계유산 도시들이 더욱 협력하고 소통하며 각국의 세계유산들을 아름답게 보존하여 후대에 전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이번 제사 차 총회의 주제인 유무형유산 활용을 통한 세계유산 도시 역량 강화는 세계유산과 더불어 지역의 무형유산을 연계하고 활용하여 세계유산과 지역사회의 유기적 성장과 발전을 도모한다는 점에서 큰 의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무쪼록 이번 총회를 통해 우리 세계유산 도시들이 한 단계 더 도약하는 계기가 될 것을 기대하며 앞으로 가야고분군의 도시들도 세계유산 도시의 상생과 협력에 적극 동참하도록 하겠습니다.
えー、この度はだいよんかいアジア太平洋地域会議にご招待いただきまして誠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えー、慶州市と京都市は多く共通点がございます。世界遺産、それから古都であること、えー、そのようなことで長い間、えー、交流を深めてまいりました。
えー、現在はさまざまな環境問題であったり、えー、人口減少であったり、えー、歴史都市が抱える問題というのは非常に大きなものです。それをこのような場で皆さんで共有し、課題解決に向け、えー、共に努力することは大変重要なことだと思っております。
이날 개막식에는 경주시가 자랑하는 인피니티 플라잉 공연을 시작으로 국내외 도시 열아홉 명 시장단들이 세계유산 도시의 화합과 유산 보존을 상징하는 핸드프린팅 퍼포먼스를 진행했습니다. 개막식 다음 날인 십일일부터 아태지역 사무처의 업무보고와 신라 왕경복원 등 도시별 사례 발표, 시장단 회의, 학술 심포지엄 등이 열릴 예정입니다. 이번 총회는 국내외 청소년 및 대학원생을 대상으로 하는 어깨동무 캠프와 유스포럼이 열리면서 국내외 청소년 네트워크를 구축하는 계기가 될 전망입니다. 국제아이저널 임가영입니다.